아직도 샵인샵 없이 단일 브랜드로만 장사를 하고 계신가요? 만약 사장님의 가게가 이미 수천 개의 리뷰를 보유하고 있거나 혹은 초반에 큰 적자를 봐가면서 매장을 키우실 생각이 아니라면 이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우선 샵인샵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피하셔야 될 것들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원가율이 40%가 넘어가는 아이템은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조리 시간이 10분이 넘게 걸리는 아이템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브랜드와 너무 관련 없는 재료가 하나도 겹치지 않는 아이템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결국 샵인샵을 하는 이유가 돈을 벌려고 하는 건데 위 세 가지에 걸리는 경우에는 노동만 늘어날 뿐 순이익의 개선이 힘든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자재 코스트 플러스 가게 부담 배달비 플러스 배달앱 수수료 플러스 통합 할인 비용, 이 비용을 합친 퍼센트가 70%가 넘어가면 배달 장사로 마진을 남기기가 힘들 겁니다. 저희 괴짜푸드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식자재 코스트 35%, 배달비 17%, 수수료 11%, 통합 할인 비용은 4.5% 정도로 67에서 68% 정도로 맞추는 걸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4,500만 원의 매출을 부부 점주님들이 둘이서 장사를 했을 때 약 4,500만 원 매출의 30%인 1,400만 원 정도에서 월세, 광고비, 쿠폰 비용, 세금 등을 제외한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치밥대장 목동 점주님 같은 경우에는 세 달밖에 안 된 시점에 이런 유의미한 지표를 만들어냈는데요. 매출이 4,100만 원대밖에 되지 않지만 광고비를 2%밖에 사용하지 않았고 통합 할인을 제외하면 쿠폰 또한 객단가를 높이기 위한 쿠폰만 딱 지출해서 광고비, 쿠폰, 통합 할인 비용의 소비를 최소화하였습니다. 그 결과 400만 원의 인건비를 지출하고도 세후 500만 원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만약 이 사장님이 간이과세자로 사업자를 냈고 청년세액 감면까지 받을 수 있었고 부부가 동반 운영해서 인건비가 지출되지 않았다면 1,000만 원도 안 들게 창업한 매장에서 두 명이 월 1,000만 원을 벌어가는 구조를 오픈한 지 3달 차 만에 완성하게 된 거죠. 이미 자리를 잡은 매장도 아닌데 광고비도 안 쓰고 어떻게 이런 매출을 만들었을까요? 광고비 없이도 이렇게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상위 노출이 각각 되고 있고 세팅 또한 모든 샵인샵 브랜드가 탄탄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재료의 호환도도 완벽하게 맞추었고 카테고리도 완벽하게 나뉘어 있으며 4개 브랜드 모두 성심성의껏 세팅되어 있고 매출 또한 배민에서만 발생하는 게 아니라 쿠팡과 요기요에서도 이 다 브랜드가 다 적용돼서 서포트를 확실히 해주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희 블랙국밥 안산중앙점에서도 6월 매출 5,300만원대를 고작 광고비 2.7% 사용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여기 또한 블랙국밥, 제육볶음 진짜 잘하는 집, 돈미설렁탕, 곱창나라 순대공주 이 4개 브랜드가 배민, 요기요, 쿠팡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기본 노출이 빵빵하게 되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죠. 이렇게 샵인샵을 제대로 세팅해서 잘 활용하면 광고비나 쿠폰에 의존하지 않고 매출을 만들고 높은 수익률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일 브랜드를 고집을 계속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광고비 하나 없이도 다양한 브랜드를 등록해서 노출을 잘 시키는 것만 해도 수십만의 노출수를 그냥 공짜로 만들 수가 있는데, 하나만 운영하는 사장님들은 그 부족한 노출수를 매달 우리 가게 클릭 같은 광고를 수백만 원 써서 만들고 있는 거죠. 광고비에서만 150에서 200만 원 가까이가 절약될 수 있는데 당연히 남는 돈은 차이가 나지 않을까요? 실제로 저희는 우가클을 100원 밑으로 이렇게 설정해서 한 달에 몇만 원 나가지도 않습니다. 다양한 곳에서 공짜 노출이 많이 발생하니 굳이 내가 광고를 쓸 필요도 없고 쿠폰 설정에도 민감하지 않습니다. 기본 노출수를 늘려주기 위해선 배달비 무료가 좀 중요하니 통합 할인만 좀 굳건히 확실하게 세팅을 하고 매일 우가클 금액을 설정을 바꾼다거나 광고를 점검하지 않고 그냥 쭉 설정해둔 대로 운영을 해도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는 거죠. 하지만 단일 브랜드로 운영하는 사장님들은 우가클 금액을 낮추면 매출이 줄어드는 체감이 강하게 오기 때문에 광고비를 줄일 수가 없고, 신규 업체가 들어오거나 경쟁 업체가 쿠폰 금액을 올려버리면 나도 따라서 같이 경쟁해야 되니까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리를 내가 좀 이제 열심히 쿠폰도 뿌리고 광고를 써서 자리를 잡아서 돈을 좀 벌려고 하면 신규 업체가 생겨서 쿠폰 3, 4천원 때려버리고 매출은 계속 높게 유지할지언정 수익률 자체를 올릴 수가 없는 거죠. 이러한 무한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저희는 대표적으로 크게 토핑폭탄김치찜, 치밥대장 숯불 양념치킨, 블랙국밥 이렇게 3개 브랜드를 운영 중인데 각 브랜드마다 4개에서 5개의 브랜드를 제공해주는 전략을 쓸 수 있게 연구하다 보니 지금 브랜드가 16개까지도 늘어난 겁니다. 제가 시간이 남아 돌아가지고 이걸 다 개발하고 세팅한 게 아니고 배달 장사로 어떤 상권이든 상관없이 어디서든 돈을 가장 높은 확률로 벌 방법이 뭘까 생각을 했을 때 이게 가장 배달 장사로 많이 남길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남들이 놀 때 나는 더 일을 해서 세팅을 하고 개발을 해놓은 겁니다. 2025년 7월 배달 성수기가 왔습니다. 그래서 커뮤니티에 투표를 해봤더니 매출이 안 오른다는 투표자가 70%가 넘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포함해서 제 최근 영상들을 보시고 그걸 나만의 노하우를 적용시켜서 적용을 했다면 매출이 지금 안 올랐을 리가 없습니다. 날씨가 안 좋아지면 배달앱 접속자 수 자체가 높아지기 때문에 매출이 안 올랐다는 거는 그 동네의 주문수가 다른 가게로 다 흘러가고 있다는 이 사실을 체감을 꼭 하셔야 됩니다. 내가 밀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내 가게에 맞는 샵인샵을 직접 세팅하면 좋지만 혹시 못하겠거나 저희 회사의 힘을 빌리고 싶은 사장님이 계시다면 7, 8월 성수기 기간 동안 한정으로 괴짜푸드 브랜드의 도입 기준을 낮춰드리고 있으니 제대로 상담해서 입점을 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자주 없는 기회니 연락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배달 장사가 가장 잘 될 시기이고 정답이 이미 나와 있는데 한가한 사장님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많이 답답한 상황입니다. 그걸 아무도 하지 않고 있으니까요. 배달 장사가 진짜 답이 없을 것 같던 3월에 저는 이 어려운 시기에 직접 매장을 2개나 오픈을 해서 매출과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직접 실전으로 경험하면서 완성했고, 지금은 이 방법들을 적용했을 때 가장 효과가 잘 나오는 시기고 남들이 아직 많이 이걸 실행하지 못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적용을 해서 남들보다 앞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배달 장사로 이제 인건비를 주고 월 1,000만 원을 남겨가기는 솔직히 좀 많이 힘들지만 여전히 1,000만 원대로 창업을 해서 700, 800만 원 정도 벌어가는 것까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왕 고생하면서 장사를 하는 거, 장사가 안 되더라도 힘든 건 똑같기 때문에 버티기보다는 실천하는 사장님들이 많이 탄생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